배터리 꽉 채워서 왔는데.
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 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
초보 유튜버로서의 어떤 마음가짐이 있나요?
아, 저 용기를 가지고 조금. 우와, 저 그림 완전 귀여워. 색깔 봐봐. 땀이.
밀치회가 최고야.
호의 생일이었습니다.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. 아, 우중러닝. 응? 집에서 뭐 하는지 찍으려고 했는데 혼자만 하는 거 진짜 어려운 것 같아요. 전 노트북으로 유튜브 보는 거를 좋아해요. 이렇게 하는 거 맞아? 하루 종일 쉬는 날이어서 뭔가 그 하루 종일 쉬는 날을 완벽하게 만들고 싶은 그 마음. 헐. 이런. 배달 어플을 한번 구경만. 내가 지금 뭐가 먹고 싶은가? 몇 시에 먹었어, 밥을? 7시 반에 먹었는데. 근데 최소 주문 금액이 너무 높은 것 같아요. 집에 남긴 치킨이 있는데 천재인데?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. 괜히 했나? 너무 민망하다 이거. 잘 나오는지도 모르겠고 여기서 나가는데 한 10분 걸린다 치고 1시 약속인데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. 제 친구입니다.
친구. 너무 메타한 거 아닙니까? 내가 그냥 친구예요?
아주 친한 우리 동고동락, 힘든 동고동락 후에 절친이 되었다는.
프랑스에서 동고동락했어.
뒤에 사람이 나오면 안 된가? 처음 찍어봐가지고.
아, 귀여워. 지금 이게 처음 여는 거야?
처음 찍은 거야.
뭐야, 브이로그야?
어젯밤에 한번 집에서 켜봤다가 그러고 지금 처음.
잘 나와 이거. 문명이 신기한 <laughs> 쑥스러운 배우들.
그리고 우리 유튜브 지금 시작하는 거 되게 늦은 거잖아.
엄청 늦었지?
<laughs> 나는 그냥 아예. 그래, 늦었다 생각할 때 빠른 거야.
아, 너무. 맞아. 그냥 늦게 하는 거지 뭐.
여기 앉아, 여기.
여기 안. 뭐예요? 저 유튜브 하려고 드디어.
드디어?
유튜브 하는데 갑자기.
드디어?
<laughs>
저 지금 유튜브 진짜 찍고 있는 거예요?
제 친구. <laughs> 제 서초동에서 머리를 해주신 선생님이에요.
너무 미안하다. 너무 웃긴다.
맛있는 거 해산물 스프입니다.
저렇게 예쁘지? 막.
너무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아, 웃겨.
선물을 샀어요.
선물 증정식.
보아 생일 축하해.
어머, 뭐야.
보아 생일 선물.
고마워, 뭐야. 생일 선물?
별거 아니야. 너무 귀여워서 샀어요.
램프?
응.
너무 예쁘겠다.
오, 귀엽다. 우와.
맞아. <gasps> 귀엽지? 너무 귀엽지?
어머, 너무 예쁘다.
진짜.
먹는 거 아니야?
아, 이탈리아에 젓가락을 안 팔 것 같아가지고.
우와, 너무 예뻐요.
귀엽죠?
감사해요. 혼수다, 혼수.
혼수지.
나는 그냥 집 디퓨저.
왜 다 선물 줘요?
우, 내추럴 와인. 보아는 와인을 좋아한답니다.
너무 좋아하지.
아이스크림 나왔습니다. 아이스크림.
잘 정말 앙증맞게.
언니 J죠?
나 완전 J.
진짜 제이 안 같은데.
언니 J 안 갔어요.
진짜 피 같은 제이.
나는 P를 <laughs> 계획하기도 해. 나 오늘 12시까지는 P 해야지 하고 딱 P를 계획해.
피를 계획해?
그치?
오늘 끝나고 뭐해?
오늘 끝나고는 운동 가야지. 슬로우 러닝이라고
그래, 근데 뛰는 게 무릎에 안 좋대.
그게 되게 좋대요.
걷는 거보다 더 느려. 진짜 보면 너무 하찮을 거야, 내가.
근데 그게 되게 건강에 좋다던데요? 슬로우 러닝이?
그게 진짜 신장 강화 운동의
그게 러닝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?
그래서 슬로우 러닝이라고 그러던데.
슬로우 러닝이라고 할 수 있지.
그게 진짜 걷는 것보다 느리대.
아, 귀여워.
응, 맞아.
한 번만 보여주면 안 돼? 어떻게 뛰는지? 이거.
진짜 천천히. 그래서 사람들이 왠지 나 쳐다보는 것 같고 쟤 뭐하나 하고 <laughs> 너무 느리니까.
쟤 뭐하나.
그래서 요즘은 좀 매체에서 슬로우 러닝 많이 얘기를 하니까 좀 다행이다 싶어.
아, 그래.
그래서 나 말고도 천천히 뛰는 사람 많고.
조금 대중화됐어.
호의 생일이었습니다.
네. 와우.
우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셀프. 오케이.
배터리가 있는 거 맞아요?
배터리 꽉 채워서 왔는데 헤어지는 중. <laughs> 또 만나.
언니 집에 가자.
그래, 우리 집으로 와.
언니 집 찾으러 가자.
그래, 맞다. 집 가기로 했었잖아.
맞아.
빠빠이.
네, 고등학교 친구인데 멋진 선생님이 되어 있습니다. 러닝도 하시고 <laughs> 아무튼 필라테스 할 때는 발에 뭔가 이렇게 접지력이 있는 걸 신는 게 좋아요, 그쵸? 응. 필라테스는 못하면서. 그냥 우리 필라테스 내가 태어나서 처음 한다고 치자.
어, 뭐야?
<laughs> 오래 한 거 치고 너무 못하니까.
아니야, 잘하고 있어. 15살?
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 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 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 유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
땀이. 키토김밥이라고 밥이 안 들어있어요. 그래서 이걸 먹고 뛰러 갈 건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먹고 뛰면 배가 너무 아픈 거 아니야?
아니야, 괜찮아.
하긴
슬로우 조깅으로 뛸 거니까.
걷는 거보다 더 느리거든요. 그래서 힘들어요. 성질이 급해가지고 처음에는 진짜 힘들었는데 약간 효과를 보고 나서는 아, 계속 천천히 뛰어야겠다. 물론 이제는 선생님이 좀 빨리 좀 뛰라고 하는데 전 계속 천천히 뛸 생각입니다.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. 제가 얼마나 느리게 뛰는지.
그쵸?
타다! 천천히 달리기를 하면은 걸어가는 사람들도 저를 지나쳐가요. 지금 천천히 달리기 수업하고 있어서 제가 맨 뒤에 있거든요. 그래서 옆에 걷고 계시는 분 저 지나쳐갔죠? 3km만 뛴다고 하네요. Yes! 원래 보통 한 5km 기본으로 하거든요.
3km 너무 쉬울 것 같은데. 뭔가 운동하는 기분도 안 들고 그러면서 몸은 건강해지고, 아무튼 전 계속 천천히 달리기를 하려고요. 막 기록 세우고 하는데 저는 아무 욕심이 없어요. 기록에 아무 욕심이 없습니다. 비 온다. 갑자기 우와!
와우!
와우!
지금 완전 비 온다.
와우, 우중러닝. 너무 해보고 싶었던 우중러닝. 올해도 하게 되네요. 우와! 너무 좋아. 전 비를 완전 사랑하거든요.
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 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
오! 페이스가 그래도 비가 오니까 11분으로 매우 줄었어요.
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
사람들 다 같이 빨라지고 있다.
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
비가 와도 멈추지 않는다. 이게 힘든지 안 힘든 건지 잘 인지를 못해요. 너무 좋은데 비 맞아서?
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
예.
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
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
하니까. 아, 네.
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 류혜영이 좋아하는 레몬과 밀치회가 최고야.